자, Windows를 쓸 때 보면요. 그 Microsoft에서 그 Windows용으로 쓸 수 있도록 이제 별도로 만든 소프트웨어가 하나 있는데 PowerToys라고 하는 이 프로그램 패키지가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냥 Windows에 넣어주면 될 거를 이렇게 따로 만들어서 이제 관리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좀 불편한 일인 것 같긴 한데 이 프로그램은 굉장히 오래되긴 했어요. 그리고 하나하나를 다른 회사에서 만든 것도 좀 집어넣고 하면서 약간 뭐 실험적인 성격도 좀 있는 거여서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제 PowerToys라고 해서 Windows의 사용을 조금 더 재밌게 만들어주는 유틸리티 모음집이 있는데요. 최근에 보면은 여기 이제 새로운 기능에 보면 어 여기에 이제 영 점 팔일 점 영을 새로 내놓으면서 이 Advanced Paste라고 하는 새로운 또 유틸리티를 집어넣습니다. 앱을 집어넣는데 이제 요게 그 openai 에이피아이를 쓰게 해서 인공지능 기-, 기능을 이쪽에서도 쓰게 해서 복사 붙여넣기 할 때 조금 그 기능을 효율적으로 기능적으로 더 이렇게 만든 건데요. 지금 현재는 지금 이게 테스트 버전 형태로 나와 있는 거여서 그런지 한국어로 번역도 사실 안 돼 있습니다. 제목 자체가. 그럼 이쪽에 보면 이렇게 그림이 나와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여기는 OpenAI가 연결되는 상태에서 보게 되면 뭔가 챗 지피티에다가 의뢰를 해서 답을 구하는 것처럼 사용을 하면은 이렇게 복사한 내용을 가지고 그거를 사용자의 의도대로 작성시킨 다음에 바뀐 거를 이제 붙여넣게 만든 그런 기능인데, 요거는 이제 단축키로는 윈도우 키하고 Shift 키하고 그 V 키를 동시에 누르면 작동하게 해놨고요. 그러면은 요런 창이 이제 열리거든요. 그리고 해당 설정은 또 설정 열기를 하면 이렇게 또 설정 창이 또 따로 떠요. 이렇게 만든 것도 좀 저는 좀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것도 그냥 한 화면에 만들어서 인터페이스를 통일을 해야 되는데 아무튼 좀 번잡하게 만들어 놨어요. 이게 실제로 요거는 프로그램 창인데 설정은 또 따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Advanced Paste라고 돼 있어서 요거를 이제 켜고 끌 수 있게 돼 있고, 이걸 끄면은 요 기능은 이제 안 쓴다는 거죠. 설치는 되어 있지만 안 쓴다는 것이고, 여기 보게 되면 인공지능으로 작동시키겠다. 그럼 이거는 OpenAI의 에이피아이 키를 넣고 이제 작동을 시키는 겁니다. 그 다음에 클립보드 히스토리라 그래서 이것도 Windows 자체에 요즘엔 들어있죠. Windows 키하고 원래는 컨트롤 V 키를 누르면 방금 복사한 게 다 붙여넣기 되잖아요. 근데 그 복사한 것들을 쭉 목록으로 만-, 기억해 놨다가 선택해서 할 수 있게 그 Windows V 키를 누르면 그걸 쓸 수 있는데, 요거를 여기다 통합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복사한 내용들을 쭉 기억하고 있다가 한참 전에 복사한 것도 선택해서 붙여넣을 수 있게 그런 만드는 기능이고, 그럼 요거 크게 요게 네 가지 메뉴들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 이렇게 여기에서 프로그램이 뜨면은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가지 기능이 있는데 그 각각의 단축키를 이제 둘 수 있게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요건 기본적으로는 요 기능 전체 기능을 부르는 것이고, 요거는 복사한 내용을 일반 텍스트 형식으로, 그러니까 뭐 색깔 같은 거, 크기 같은 거 다 무시하고 텍스트 내용만 집어넣는 기능으로 디폴트로 단축키가 이렇게 되어 있고, 요런 거는 그거를 고쳐서 내가 다른 단축키를 쓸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도 한번 여러분 써보시면 알겠지만 Windows 키하고 Shift 키하고 그 V키를 한 손가락으로 동시에 누르는 게 사실 좀 쉽지가 않거든요. 뭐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되는데, 어, 저 같은 경우 이거는 Control Shift B로 바꿔서 이제 쓰게 되는데, 어, 이것도 본인이 습관이나 다른 프로그램의 단축키하고 충돌되지 않게끔 하는 범위 내에서 좀 수정해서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기존에 있던 Control V 키나 이런 거하고는 같이 쓰면은 좀 문제가 있으니까 그렇게 쓰지 말고 이 키 조합을 잘 만들어서 좀 쓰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Markdown 형태로 붙여넣게 되는 게 있고, 이건 JSON 형태로 붙여넣는 게 있습니다. 요거는 어떻게 쓰는지 잘 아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은 기능이 되기는 합니다. 그래서 요 어떤 기능이 있는데, 요거를 그 마이크로소프트의 설명 페이지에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럼 얘가 할 수 있는 거는 에이아이로 붙여넣기, 어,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OpenAI의 API 키를 주고 인공지능에 쓰는 것처럼, 그러니까 요런 데는 설명을 어떻게, 어떻게 되어 있냐 그러면 뭐 텍스트를 요약시킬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복사한 내용을 자 이거를 요약해서 붙여넣어라. 아니 이거를 번역해서 붙여넣어라. 자, 그 다음에 클립보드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복사한 내용을 가지고 그걸로 뭐 특정한 프로그래밍 언어로 코딩을 해봐라. 그 다음에 거기에 나와 있는 뭐 이메일 주소 중에 그 뭐 골뱅이 뒤쪽에 있는 domain name만 가져와서 붙여놔라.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텍스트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이제 뭐 참고문헌 같은 거 만들 때 일정한 형식 같은 걸로 다시 다 변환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에이아이한테 한번 변환시켜서 붙여넣어라. 이런 식으로 이제 쓴다는 거죠. 예를 들면 그런 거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뭐 이런 원본이 있으면 이거를 카피한 다음에 명령어에다가 자 마크 트웨인이 작성한 것처럼 다시 집어넣어라 그러면 마크 트웨인의 그 소설체로 이렇게 써준다 이런 거죠. 이거는 원래 영어를 그 기계어로 한국어로 번역해서 이렇게 해놔서 좀 어눌하긴 한데 아무튼 이런 걸 쓰는 겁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요거는 윈도우즈의 그 코파일럿 같은 게 있잖아요. 그러면 거기와 연결시켜서 그냥 자동적으로 자연스럽게 그냥 해주면 되지. 이거를 굳이 openai 에이피아이는 이거는 유료거든요. 그러니까 돈을 주고, 그러니까 이거는 신용카드 같은 거를 등재를 해놓고 등록을 시켜놓고 월별로 얼마까지 내가 쓰겠다라고 입력을 시켜놓은 다음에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어떤 기능을 한 번씩 쓸 때마다 계속 차지가 되는 겁니다. 요금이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챗지피티를 따로 쓰고 있지 않아도 이거를 써서 에이피아이를 쓸 수도 있고요. 챗지피티를 쓰, 유료로 쓰는 사람들은 여기다 돈을 다시 지불하는 거죠. 그 다음에 코파일럿 프로 같은 거를 플러스 같은 걸 써서 코파일럿을 유료로 쓰는 사람들도 openai 에이피아이를 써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하지 말고 그 OpenAI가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제 handling할 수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연동시켜서 쓸 수 있게 해주면은 좋을 것 같고, 단지 전제 조건은 인터넷에 연결되는 상태에서 쓸 수 있다, 뭐 이런 정도로만 하면 될 텐데, 꼭 OpenAI의 그 에이피아이를 써서 이, 이쪽 사람들은 좋겠죠. 이거 할 때마다 뭐 돈을 벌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기능을 전혀 쓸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써봐도 그렇게 유용하지 않거든요. 그냥 챗지피티 열어놓고 거기다가 물어봐서 붙이면 되는 것이지, 굳이 뭐 여기에서 질문이 잘 들어 먹지도 않는데, 특히 한국어인 경우에는요. 이거를 굳이 이거 쓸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른 기능을 몇 가지 보게 되면 사용자 지정 형식을 미리 본다 하는 거는 붙여넣기 전에 사용자 지정 형식이 화면에 뜨게끔 이렇게 만든다는 것인데, 그것도 뭐 별로 의미가 없고, 클립보드 기록은 계속 복사한 것들이 차곡차곡 쌓여 놓는 거예요. 그 중에 골라서 붙여넣을 수 있는 것이고, 단축키를 내가 다 지정할 수 있게끔 수정할 수 있는 거죠. 아까 제가 잠깐 보여드린 것처럼 이런 단축키를 자기가 지정해서 customization해서 쓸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을 쭉 정리를 한 겁니다. 그러면은 자, 창은 이렇게 뜨고요. 컨트롤 원, 컨트롤 투, 컨트롤 쓰리를 눌러서 요걸 실행시킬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 창을 불러온 다음에 이걸 쓰는 거예요. 그리고 컨트롤 원, 컨트롤 투, 컨트롤 쓰리 누르는 것도 사실 쉽지 않거든요. 그냥 왼손으로 이 단축키를 부르고 이 화면을 부르고 마우스로 클릭하는 게 더 편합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클립보드 히스토리를 누르면 이쪽에 그동안에 내가 쭉 쌓아놨던 게 나오거든요. 그럼 거기서 다시 클릭을 하면 그게 입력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게 되면 이렇게 서식이 지정돼 있던 거를 이렇게 서식이 전혀 지정돼 있지 않은 일반 텍스트로 바꿔주는 기능을 쓴다는 것이고, JSON 기능으로 연다는 거는 예를 들면 이렇게 엑스엠엘로 되어 있는 것도 JSON 기능으로 붙여넣기 해라. 그러면 자동적으로 이렇게 바꿔주는 거죠. 이것도 이제 관련된 데이터 분석이나 프로그래밍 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유용한 기능일 수 있고요. Markdown이라는 거를 아시는 분들도 이런 게 이제 Markdown이죠. 요런 거 이제 뭐 노션 같은 거 쓸 때도 그렇고, 요거 아마 쓸 때 조금 이제 귀찮은 경우들이 있는데 요 기능을 쓰면 훨씬 편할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것도 이제 챗지피티를 이용해서 쓰면 되는데, 챗지피티 결과가 어, 요 Markdown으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연동해서 잘 쓰면 되겠죠. 그래서 아무튼 이런 식으로 어, 사용하는 새로운 기능이 생겼으니까 여기 샘플 그림에 있는 것처럼 요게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이제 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추가로 얘기하면은 여기 이제 여러 가지를 복사해 놨다가 그거를 필요한 것만 골라서 붙여넣는 기능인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또 이, 이렇게 하는 거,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Windows V에다가 V키를 눌러서 붙여넣기 목록을 보는 것도 그렇지만 이 경우도 인터페이스가 그렇게 훌륭하지 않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도 쓰는 게 요 나카다컴이라고 하는 이거 이제 일본인이 하는 사이트인데요. 요 사이트 들어가면 여기 소프트웨어에 보면은 이쪽에 보게 되면 씨엘씨엘이라고 하는 앱이 있는데 요게 지금 최신 버전이 이천이십이 년인데요. 아직도 작동이 굉장히 잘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저는 씁니다. 이게 굉장히 프로그램이 좋습니다. 그 뭐 그림을 보면은 단축키를 실행하면 요런 게 내가 입력하는 위치에 뜨거든요. 그 여기서 골라서 입력을 하면 됩니다. 이거 뭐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기 때문에 customization을 쓰면은 굉장히 편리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 프로그램을 쓸 때, 그러니까 이제 이런 다른 기능들은 그냥 챗지피티가 있으면 그걸 쓰거나 코파일럿 같은 걸 쓰는 게 좋을 것 같고 약간 불편하겠지만, 그 다음에 그 클립보드, 클립보드를 쭉 기록해 놨다가 쓰는 거는 이제 이런 소프트웨어를 쓰면은 굉장히 편리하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보-, 보기에는 요게 조금 더 업데이트가 잘 되고 개선이 되지 않는 이상 지금은 그래도 개인적으로는 효용성이 높은 기능은 아니지만 요 기능이 좀 잘 갖춰지면, 어, 편집 작업 같은 거 할 때 굉장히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요 기능이 조금 더 아이디어가 좀 더 접목이 돼서 조금 더 이제 발전이 됐으면 좋겠어요. 아니면은 요게 코파일럿 같은 기능이 윈도우즈에 완전히 녹아들면서 자연스럽게 굳이 이런 유틸리티를 쓰지 않더라도 이런 기능이 구현되게끔 해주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